미즈 모라도님입니다. 안 대표님 안녕하세요. 저는 백신의 효과에 대한 불신, 부작용에 대한 공포로 현재까지 미접종 상태인 30대 지병 가족력 없는 건강한 주부입니다. 최근 심화되고 있는 미접종자에 대한 차별적 시선, 전 세계적으로 논란이 되고 있는 백신 패스에 대한 대표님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하셨는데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은 제가 왜 자꾸 백신 맞으라고 하느냐, 오히려 저에 대해서 비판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어떻게 말씀드릴까요? 백신을 저는 저희 부모님, 제 아내, 제 딸에게 백신 맞으라고 했습니다. 그걸로 답이 되지 않나요? 그게 부작용 있을 수 있죠, 사실. 이건 말씀드릴게요. 이 세상에 부작용이 없는 약은 없습니다. 사람들이 그걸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다들 임상시험을 거쳐서 1상, 2상, 3상이 지나고 나면 부작용이 나타날 확률이 굉장히 낮은 거죠, 사실. 그래서 너무나 확률이 낮은 부작용 때문에 백신을 맞지 않으시는 것보다는 백신을 맞아서 얻는 혜택이 훨씬 큽니다. 또 어떤 분은 그러세요. 백신을 맞아도 감염되던데 감염도 못 막는 백신, 물 백신 아니냐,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. 근데 백신을 맞으시면 감염될 것도 안 되고요. 그러니까 이제 100% 다 막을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 두 번 중에 한 번 정도는 감염될 수도 있었는데 감염자와 접촉했는데 감염이 안 되거나 또 만약에 감염이 되더라도 중증으로 가거나 죽지 않는다는 거죠. 그거는 독감 백신도 똑같습니다. 독감 백신도 독감 백신 맞는다고 독감 안 걸리는 거 아닙니다. 그거 옛날부터 다 아신 거 아니에요? 근데 왜 독감 백신을 맞는가? 그게 독감 백신을 맞고 나서 독감에 걸리더라도 크게 안 아프고 지나갑니다.
그리고 독감 백신도 부작용이 있거든요. 그 확률이 굉장히 낮은 거죠. 그래서 제가 좀 길었습니다만 저는 제가 제일 사랑하는 가족들은 백신 맞으라고 합니다. 그렇게 아시면 좋겠네요. 예. 백신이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를 다 지웠잖아요. 그게 무슨 음모론이 아니에요. 그게 그 과학을 정확하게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렇게 과학적인 용어를 써서 이렇게 그 부정확한 사실을 이렇게 알리는 사람들한테 많이 속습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이 백신에 대해서 맞지 마라. 저는 이런 사람들은 저는 굉장히 본인뿐만 아니라 본인 주변 사람들에게 자기 의도와는 달리 해를 끼칠 수 있다. 저 그렇게 말씀드릴게요.